더 경제적인 방법인 중고차 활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신차 대신 품질 좋은 중고차 구매하기. 새 차는 구매 후 바로 감가상각이 심하게 일어납니다. 예를 들어 신차를 구입하면 12년 내에 차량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요. 반면 품질 좋은 중고차를 구매하면 초기 비용을 절약하면서도 비슷한 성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차량을 구매할 때는 정비 이력과 주행거리, 사고 유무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. 두 번째, 리스보다 유지비가 낮은 중고차 선택하기. 자동차 리스는 월 렌트료, 보험료, 유지비 등이 포함되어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비용이 신차 구매보다 더 많이 들 수 있어요. 반면 중고차를 현금이나 저금리 할부로 구매하면 매달 지출이 크게 줄어들고 차량이 내 자산이 됩니다. 또한 보험료도 신차보다 낮고 유지 관리비 역시 상대적으로 적게 들 가능성이 높아요. 세 번째, 차량 공유 서비스 활용하기. 차량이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카셰어링이나 중고차 장기 렌트 같은 대안도 고려해보세요. 이 방법을 활용하면 차를 사는 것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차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단기간 차량이 필요하거나 출퇴근 거리가 짧은 경우라면 더욱 효과적인 절약 방법이에요. 결론, 중고차 활용으로 더 경제적인 선택을 하자. 자동차 리스보다 중고차 구매, 유지비 절약, 차량 공유 활용이라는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하면 훨씬 더 경제적인 자동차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자동차를 선택할 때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.